SBS 프로볼링 여자 개인 결승 박서연 선수와 김은옥 선수의 대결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어, 타이어뱅크와 삼호아마존으로 두 선수 각각 상대팀 단체전 결승을 치렀는데요. 자, 개인전은 어떤 결과가 펼쳐질지 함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박서연 선수가 최근 팬이 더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올해 프로에 입문한 새내기 선수죠. 생애 첫 우승에 도전을 합니다.
네.
청주대회 사 위, 삼호 코리아컵 오 위, 태백산컵 단체전 티비 파이널 무대 경험을 쌓은 신인왕 후보 일 순위 선수죠.
음. 자, 생애 첫 승에 도전하는 박서연 선수가 되겠고요. 김은옥 선수는 이천십육 년 이제 우승 이후에 또 오랜만에 우승에 도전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이천십육 년 엠브이피 수상 이후 계속된 부진을 보이다가 지난 태백산컵에서 개인 삼 위로 티비 파이널에 진출했고요. 이번 대회 티비 파이널의 결승전에 올라올 정도로 컨디션을 완전히 회복한 김은옥 선수입니다.
네. 여자 단체전은 일단 김은옥 선수가 소속된 삼호아마존이 우승을 거뒀는데요.
그리고 박서연 선수보다 컨디션이 김은옥 선수가 조금은 뭐 좋아 보이는 그러한 모습은 보였는데, 아, 결승전의 경기는 또 다른 모습으로, 어, 대하고 임할 수밖에 없는 경기겠죠.
음, 네. 그렇죠. 네. 자, 박서연 선수는 올해 루키, 어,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셨지만 사실 이렇게 빨리 결승까지 올라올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단체전에서도 얘기했지만 지금 뭐 화면에 보입니다만 김유민, 김유미 선수 백업 요원으로 영입을 했는데 이런 정도로 빨리 예, 급성장해서 주전 멤버로 꿰찰 줄은 아무도 예상을 못했고요.
음, 네. 네.
또 티비 파이널 결승전에 올라올 거라고는 더더욱이 예상을 못했던 박서연 선수예요.
아하. 네.
활약이 대단합니다.
그렇죠. 일 년 차, 이 루키 시절에 우승을 하는 게 참 쉽지 않은데, 자, 그런 기록을 또 만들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인터넷 비제이로 활동한 경험, 그리고 워낙 승부욕이 강한 선수라서 많은 대중 앞에서 경기하는 것이 낯설지 않다는 그러한 장점이 있는 선수예요.
음. 네. 아, 뭐 방송이 익숙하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아, 여유 있는 자기 경기를 할 수 있는 준비가 돼 있는 선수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아하. 네.
뭐 김은옥 선수는 뭐 정평이 나 있듯이 안정된 릴리스로 기복 없는 경기를 펼치는 선수인데 케이피비에이 통산 삼 승에 도전을 하게 되죠.
네. 자, 김은옥 선수와 박서연 선수, 베테랑과 신예 선수의 대결이 되겠습니다.
이번 대회 여자 본선대회에 칠십구 명이 참가를 했는데 그중 열두 게임 에버리지 이백 점을 기록한 선수가 열세 명밖에 되지 않을 정도로 컨디션이 대단히 어려웠어요.
음, 네.
어, 그 어려운 컨디션에서 어, 각조 일 위로 지금 티비 파이널에 올라왔기 때문에 위기 능력의 대처도, 어, 점검이 되고 검증이 된 두 선수라고 보여집니다.
네.
여자 결승전입니다. 김은옥 선수가 먼저 투구합니다. 자, 스트라이크로 출발하는 김은옥.
노련하게 기선을 제압하고 출발하는 김은옥 선수고요. 박서연 선수는 아까 그 단체전에서 엄지 타이밍이 조금 좋지 않았는데 에, 지금 개인전 결승에 올라오기 전에 에, 엄지 타이밍 테이핑을 다시 하는 모습이 좀 보였는데 에, 모든 준비가 완벽하게 된 상황에서 첫 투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포켓 공략은 제대로 된 것 같은데요. 십 번이 남습니다.
박서연 선수는 엄지 타임을 잡는 것이 급선무예요. 지금 엄지 타이밍이 조금씩 계속 빠르거든요.
음, 아,
아, 그것을 잡고 타이밍을 맞추는 게 급선무인데 엄지 타이밍이 조금 빠르다 보니까 회전이 일찍 발생이 되고 백엔드에서의 일삼 pocketing이 조금 밋밋하게 들어가는, 그래서 십 번 핀이 남는 경향이 있는데 엄지 타임 조절이 급선무인 박서연 선수고요.
네. 그렇군요. 음, 네. 자, 경기 전에 테이핑을 다시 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단체전에 비해서는 타이밍이 많이 좋아졌어요.
네. 자, 일단은 첫 번째 투구 박서연 선수는 커버로 출발합니다. 자, 이제 레인을 바꿔서 두 번째 프레임인데요. 첫 결승이라 정말 많이 긴장이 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가져가는 루틴을 보면 대단히 여유 있는 지금 행동을 보이는 박서연 선수예요.
음, 네.
좋은 모습이죠.
자, 넘어갑니다.
음, 그렇습니다. 자, 엄지 타임이 좋았죠?
자, 엄지 타이밍이 이렇게 잘 맞으면 좋은 결과가 나오는 박서연 선수입니다. 두 번째 프레임 스트라이크를 기록했고요. 김은옥 선수는 더블에 도전합니다.
스피드 있는 샷으로 승부를 걸겠다고 마음을 작정하고 나온 듯한 김은옥 선수.
음,
두 번째 샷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두 번째 투구는 사 번 핀.
조금 두꺼워서 사 번 핀인데 그걸 인위적으로 뭐 조정하기는 힘들고요.
네.
어, 일관성 있는 샷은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양쪽 레인 한 번씩 투구를 해봤는데 아, 지금까지 분위기로 봐서는 전혀 예상이 되지 않습니다.
팽팽하죠.
네. 네, 침착하게 사 번 핀을 커버합니다.
점수도 그렇고요. 어, 긴장도가 역력할 수밖에 없는 일 대일 매치 경기.
두 선수 모두 자신의 원래 루틴 시간을 잘 활용하면서 침착하게 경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지금 박서연 선수가, 김은옥 선수는 뭐 워낙 뭐 베테랑이기 때문에 자기 루틴을 충분히 가져간다고 하지만, 아, 박서연 선수의 지금 가져가는 루틴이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음, 네. 삼 프레임. 오, 조금 두꺼웠는데요. 스트라이크로 연결됩니다.
안정된 릴리스를 자랑하는 김은옥 선수라고 그랬는데 지금은 릴리스에서 흔들렸어요.
네.
그래서 볼이, 아, 아웃사이드로 지금 나갔거든요. 그렇게 되다 보면 인사이드 쪽으로 볼이 꽂히게 되는데 그것이 행운의 스트라이크로 연결이 됐어요.
네. 네. 네.
본인도 뭐 환호를 지를 정도로 화이팅을 하고 내려온 김은옥 선수였어요.
네. 자, 기분 좋은 스트라이크 기록하게 되는 김은옥 선수고요. 박서연 선수 더블 시도합니다. 오, 스플릿인데요.
엄지 타이밍에 너무 신경을 썼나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일관성 있게 자기 스팟에다 놓으려고만 대단히 신경을 쓰고, 어, 스윙을 한 모습이 보였는데, 아, 그것이 밖으로 나가지를 않고 타이트하게 일삼 포켓으로 그냥 꽂혀버린 실투네요.
네. 음, 네. 사 번과 칠 번, 십 번이 남아있습니다. 네, 어쩔 수 없이 십 번 해결할 수 없었고요. 자, 삼 프레임의 오픈 기록합니다. 자, 이 레인에서 지금 스트라이크 계속 나오지 않고 있는 박서연 선수인데요. 이어지는 네 번째 프레임. 오픈 이후에도 다음 투구가 중요하죠.
그렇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지금 이 번, 사 번 프레임에서는 계속 스트라이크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양해요. 지금 스플릿 다음에 다시 뭐 잔여핀이 남으면 분위기가 많이 침체될 거를 박서연 선수였었는데 일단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어요.
네.
그러면은 더블의 기회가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해보겠다는 의욕이 앞설 수 있는 그런 박서연 선수입니다.
네. 김은옥 선수의 더블 도전. 자, 김은옥 선수는 이 짝수 레인에서 <laughs> 스트라이크 나오지 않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지금 뭐 스피드도 약간은 줄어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만은 지금 레인 변화가 조금씩 온 상황에서 조정이 지금 필요한 시점인 것 같아요. 지금 뭐 특별하게 크게 미스투구는 아닙니다만은 볼이 안쪽으로 자꾸 쏠리는 그런 경향이 두 선수 모두 지금 나타나고 있죠. 가면 갈수록 레인은 더 어지러워질 수밖에 없고요. 그 대처를 어떤 선수가 발빠르게 하느냐가 관건입니다.
네. 자, 두 양쪽 레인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더블 만들기가 쉽지 않은데요.
지금 본선 준결승 남자 경기를 치르면서 이 볼링장의 홀수 레인이 마찰이 더 나와서 지금 많이 돌고 있는 지금 레인 컨디션이거든요.
네.
지금 선수들도 그것을 지금 감지하고 있을 거예요.
네.
자, 그것을 어떻게 매치해서 어, 스트라이크로 만들어내느냐가 지금 관건인데요. 두 선수 모두 지금 머리가 지금 복잡한 상황일 거예요.
네. 네, 두 선수 모두 한쪽에서는 스트라이크 계속 나오고 있고 한쪽에서는 나오지 않는 상황. 이제 오 프레임으로 가겠습니다. 아우, 좋습니다. 이 홀수 프레임 계속해서 스트라이크 잘 나오는데요.
지금 마찰이 조금 더 나오는 홀수 레인에서의 김은옥 선수는 백 퍼센트 스트라이크예요.
음, 네. 자, 일, 삼, 그리고 오 프레임에 스트라이크 기록하고 있고요. 박서연 선수는 지금 자, 잘 나오지 않고 있는 레인인데 더블로 연결이 될지요.
어, 만들어내는데요. 자, 삼 프레임에 오픈까지 있었거든요.
제가 지금 숨을 죽이고 <laughs> 얘기를 하지 않을 정도로 저도 지금 긴장을 하면서 쳐다봤는데 지금 더블로 연결시키지 않으면 김은옥 선수의 컨디션으로 볼 때 조금 어렵다 흐름상 이런 생각을 하면서 지금 지켜봤는데 아, 박서연 선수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네요.
네. 네. 아, 정말 침착하네요.
아, 참 대단하네요.
자, 네, 새내기 선수답지 않은 대처 능력을 보여주셨습니다. 오픈 이후에 더블 기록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여섯 번째 프레임. 자, 이번에는 자신 있는 레인이죠. 터키까지 이어갑니다.
이렇게 되면 역전해요.
아, 박서연 선수가 먼저 터키를 기록하고요.
김은옥 선수가 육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를 만들면 핀으로 한 두 핀 정도 앞서게 되고요. 지금 상황에서는 일단은 역전을 시켜놓은 박서연 선수. 아, 참 대단하네요.
아, 네. 네, 루키이기 때문에 분명히 긴장을 굉장히 많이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봤을 때 베테랑 김은옥 선수 지금 또 긴장을 하고 있는 걸로 보이거든요.
네, 어깨에 힘이 지금 많이 들어가 있는 김은옥 선수예요.
음, 네. 더블 시도. 네, 좋습니다. 김은옥 선수도 첫 더블이 나옵니다. 아, 두 선수가 이제 탐색전을 끝내고 본격 우승 경쟁 시작했는데요.
점수 상황이 이렇게 되면 두 선수의 긴장도는 더 할 수밖에 없죠.
음, 네.
한 투구 한 투구마다 뭐 떨림을 어떻게 주체하지 못할 정도의 극도의 긴장감을 갖고 지금 투구를 해야 되는 두 선수예요.
네.
지금 두 핀이 왔다 갔다 하는 정도로 지금 박빙의 지금 싸움을 하고 있는 두 선수의 칠 프레임입니다.
아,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팔십 대 칠십팔, 사 프레임까지의 상황이고요. 그 뒤로 스트라이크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은옥의 칠 프레임. 자, 여기서 아쉬운 십 번 핀.
아, 예.
자, 더블까지는 잘 왔는데요.
나름, 네. 나름 흐름을 이어가려면 지금 스트라이크가 나와야 된다고 생각했고요.
네.
스윙도 좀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아, 기대하는 바가 컸었는데 아, 십 번 핀이 지금 남아있는 김은옥 선수 조금 좀 실망스러운 마음이 없을 수 없겠습니다만은 침착하게 커버를 하고 다음을 기약해야죠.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아무래도 실망하는 이유가 오늘 이 레인에서 계속 스트라이크가 나왔었거든요.
음, 그렇죠.
네, 침착하게 십 번을 커버합니다.
자, 김은옥 선수가 육 프레임까지 백이십구 점이 되겠고요.
이렇게 되면 한 핀 싸움이죠.
네. 박서연 선수가 지금 터키인데요. 다시 한 번 더 이어갈 수 있을지요.
신인 선수 입장에서는 지금이 승부처라고 생각하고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면 한결 조금 편한 상황에서 후반전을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여유 있을 때 스트라이크 한 방이 지금 중요한 박서연 선수입니다.
네.
아, 좋았는데요.
아, 네.
엄지 타임도 좋았고, 아, 타이밍이 지금 서서히 잡혀가는 지금 박서연 선수인데, 아, 김은옥 선수도 그렇고 박서연 선수도 그렇고 승부처에서 스트라이크를 계속 이어가지를 못하고 두 선수 다 한 핀씩을 남기는 두 선수네요.
사 번 핀. 음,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넘어갔더라면 역전이 가능한 상황이었는데요.
그렇죠.
네. 자, 나란히 칠 프레임 두 선수 커버했고요. 계속해서 두 핀 차가 되겠습니다.
김은옥 선수가 두 핀을 이긴 상황에서 지금 박서연 선수가 먼저 팔 프레임을 치게 되겠는데요.
자, 정말 딱 두 핀 차기 때문에 단 한순간도 방심할 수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박서연 선수의 여덟 번째 프레임.
극도의 긴장감 속에서 투구할 수밖에 없는 두 선수예요.
네. 자, 십 번이, 네.
오! 핀이 이동할 정도로, 어, 핀 액션이 발생이 했습니다만은 그게 다시 섰어요.
음, 네.
아, 저는 넘어가는 걸로 봤었는데 아쉽네요.
자, 칠 프레임 이어서 팔 프레임도 한 핀이 남습니다.
커터 쪽으로 더 치우쳐진 십 번 핀이거든요.
네.
더더욱이 집중해야 됩니다.
음흠. 네, 아, 침착하게 해결하는군요.
예.
자, 여기서도 김은옥 선수 중요한데요. 두 핀 차에서 좀 더 달아날 수 있는 기회인데.
스트라이크가 나오지 않으면 핀 미스를 줄이는 것도 대단히 중요해요. 지금 이제 파운데이션 프레임을 남겨놓고 있거든요, 박서연 선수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한두 핀 차이로 더블을 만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도 올 수 있기 때문에 아, 지금 핀 미스에 유의해서 투구를 해야 되는 김은옥 선수, 박서연 선수입니다.
아, 스피드 좋은데요.
아, 아, 네. 다시 좀 자신감이 보이는 투구였는데.
아, 지금 똑같은 앵글로 똑같이 지금 사 번 핀이 계속 남고 있는 김은옥 선수.
네.
그렇다고 해서 지금 조정을 하기에는 조금 불안하거든요. 자신감이 없거든요. 그걸 스피드로 지금 조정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것이 지금 생각대로 되지 않고 있어요.
네. 자, 두 핀차 조금 더 좁힐 수 있는 기회였는데 김은옥 선수 역시 아홉 핀을 해결합니다. 네. 자, 계속해서 두 핀 차죠.
그렇습니다.
김은옥 선수가 두 핀 앞서 있습니다. 백사십팔 대 백사십육. 이제 아홉 번째 프레임입니다.
두 핀차 앞서 있는 상황에서 파운데이션 프레임에서 김은옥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만들어 놓고 지금 박서연 선수한테 바톤을 넘기면 박서연 선수는 꼭 스트라이크를 쳐야 되는 부담감을 가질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스트라이크가 중요한 김은옥 선수의 파운데이션 프레임입니다.
음. 자,
아, 지금 여덟 핀을 쳤는데요.
네.
김은옥 선수가 지금 가면 갈수록 안쪽으로 스윙이 자꾸 감기고 있어요.
그렇죠.
어, 뭐 긴장도에서 오는 건데 일단 일삼 포켓팅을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안쪽으로 심리적으로 당겨 놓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네.
아, 그만큼 지금 긴장을 하고 있다는 건데 조금 전에도 좀 안으로 감아놨고요. 지금도 지금 감긴 상태에서 지금 두 핀을 남겼어요.
네. 네. 더 안쪽으로 오면서 삼 번과 육 번이 남았습니다.
조금 인사이드 쪽으로 한두 보드 정도 내려와서 라인을 적용하는 게 어떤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김은옥 선수는 지금 스피드로 조절을 하고 있거든요.
네. 자, 하지만 미스 없이 계속해서 잘 커버하고 있는 김은옥 선수입니다.
박서연 선수가 파운데이션 프레임이 남아 있습니다만은 지금 칠 프레임까지, 팔 프레임까지의 점수는 동점이에요.
네.
박서연 선수가 스트라이크 나오면 딱 백육십육 점, 백구십육, 백팔십육 점의 동점이 나올 수 있죠.
그렇죠. 네. 자, 스트라이크 되면 동점이 되는데요.
동점이에요.
아, 자, 팔 프레임까지 두 선수 백육십육 대 백육십육 동점 상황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박서연 선수가 조금 더 유리한 입장에서 마지막 프레임을 맞게 되고요.
그렇죠. 네.
또 어, 신인 선수로서 먼저 치는 것이 이럴 때는 좀 심리적으로 유리하거든요.
음, 네.
아, 먼저 치는 기회를 또 박서연 선수가 갖게 되죠.
아, 네.
핀미스의 부담에서는 일단 벗어난 박서연 선수예요.
그렇습니다. 자, 게다가 파운데이션 프레임이라고 할 만큼 중요한 구 프레임을 스트라이크를 만들었고요. 마지막 십 프레임. 자, 이것도 성공하네요.
어, 박서연 선수. 자, 생애 첫 타이틀이 조금 더 가까이 와 있는 박서연 선수.
아, 놀라운데요? 네.
지금 조금 스피드가 빠진 상황에서 일삼 pocketing 얇았거든요. 그런데 핀액션으로 지금 넘어갔어요.
네.
아, 이것이 스트라이크로 연결이 돼서 더블을 만든 박서연 선수네요.
네. <laughs> 네.
자, 이렇게 되면 김은옥 선수는 부담을 배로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어요.
음, 그렇죠. 네. 동점 상황에서 박서연 선수가 일단 더블을 만들었습니다. 아, 세, 세 개 연속 기록하는 박서연 선수.
어,
자, 첫 결승전에서 아주 인상적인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박서연 선수 개인전 티비 파이널에 진출해서 데뷔 첫 해에 일 승을 가져가는 스트라이크가 나왔네요.
네. 자, 김은옥 선수는 구 프레임이 스트라이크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지막까지 스트라이킹 아웃을 하더라도 이백십육 점을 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박서연 선수의 우승이 결정이 됐고요.
네, 어렵게 됐죠. 네.
아, 저는 연습 경기 그리고 단체전 경기 때까지만 하더라도 김은옥 선수의 컨디션이 훨씬 좋다고 봤었거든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김은옥 선수가 조금 유리하지 않았나 싶었는데 박서연 선수는 지금에 와서야 점수를 보면서 내가 이겼나 졌나를 따질 정도로 극도의 긴장을 했던 박서연 선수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아, 그렇군요. 정말 머리가 하얗겠죠?
이제야, 예, 이제야 우승에 실감을 하고 있는 박서연 선수네요.
네. 아, 네.
네, 김은옥 선수는 뭐, 뭐 의미는 없는 것이고요. 예.
네, 자, 하지만 김은옥 선수 분명 조금씩 조금씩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조만간 다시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박서연 선수 벌써 눈가에 뭐, 어, 촉촉한, 어, 물기가 흐르고 있는 박서연 선수네요.
네. 아, 네. 제가 예전에 왜 방송 같은 일을 하다가 볼링 선수가 됐느냐 했을 때 정말 오랫동안 프로볼러가 되기를 꿈꿨다고 했던 박서연 선수였는데요.
자, 올 시즌 데뷔해서 데뷔 첫 해 우승컵을 품에 안게 됐습니다. 단풍 미인컵 여자부 개인 결승 우승의 주인공은 박서연 선수입니다. 정말 아, 오랜만에 기대할 만한 신인이 탄생했네요.
프로 데뷔 첫 해의 우승까지, 그것도 아, 박빙의 한두 핀 싸움으로 치닫던 파운데이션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 그리고 어, 마지막 프레임에서의 더블, 박서연 선수 신인답지 않는 노련한 경기 운영으로 긴장감을 해소하고 생애 첫 승을 가져가는 박서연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네. 자, 올해 뭐 대회 참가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성적이 오르고 있었는데 생각보다도 빨리 우승컵을 품에 안게 됐고요. 자, 황금색 패치 받고 싶은 선수들이 많은데 아, 이렇게 또 빨리 품에 안게 되네요.
청주대 사 위, 그리고 삼 호 코리아컵 국제 오픈 볼링대회 오 위 할 때만 하더라도 가능성 정도만 인정을 받았던 박서연 선수인데 이번 대회를 통해서 확실하게 주목해야 만한 신인으로 거듭난 박서연 선수네요.
네. 네. 자, 생애 첫 승, 그리고 아, 이렇게 되면 올 시즌 뭐 신인왕은 거의 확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앞으로가 기대되는 박서연 선수의 우승 함께 확인해 보셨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남자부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여기는 정읍입니다.